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도사 나이스 배팅으로 99배는 좀 그렇고요. 오늘 99배가 만들기도 좀 일단 적중률이 중요하잖아요. 99배가 이게 게임 수가 좀 만들기가 좀 애매해요, 지금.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99배를 반으로 쪼개서 도사 나이스 배팅으로, 예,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낭트 랑스, 예, 랑스를 한번 보겠고요. 님 올림피스 니스는, 예, 니스를 한번 보게. 이거 해외 배당을 지금 보고 결정을 해봤는데 낭트 랑스가 지금 무승부가 두 번 나왔어요, 상대 전적에서. 그래서 이게 승패는 갈릴 것 같아요, 느낌이. 근데 낭트가 지금 좀 뭐가 좀 감독이 바뀌었는데도 지금 좀 느낌이 안 좋아요, 지금. 예, 좀 뭔가 랑스가 좀 날 것 같아요, 느낌이. 랑스가 좀 아무래도 낭트랑 게임할 때 좀 공격 빈도수가 많다 보니까 랑스를 한번, 예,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그리고 니스와 올림픽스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랑스처럼 니스를 한번, 이제 해외 배당이 너무 빠지고 있어요, 지금. 예, 핸디도 나올 것 같아요, 느낌이. 이렇게 많이 빠지면 거의 들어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. 예, 그래서 시간이 없기 때문에. 그리고 릴은 오버가 나올 것 같고요. 아탈란타하고 아약스하고 에버튼은 오늘 이길 것 같아요, 느낌이. 예, 에버튼은 지금 이 게임밖에 없어요. 토트넘은 지금 뭐 따로 일정이 너무 빡빡해요, 지금. 근데 에버튼은 이것밖에 없어요. FA컵밖에. 그래서 안첼로티가 여기다 올인을 할 것 같고, 무리뉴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해리케인하고 손흥민을 여기다 잘못 썼다가, 예, 다른 큰 게임들을 다 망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토트넘의 소극적인 게임 운영이 좀 예상이 돼가지고 과감하게 에버튼 승을 한번. 이거 40배를 일단 90배짜리를 반으로 쪼개서 이렇게만 나이스 배팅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.
예, 지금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. 내일서부터 쉬는 날이니까, 예, 앞으로 뭐 영상 올릴 거, 예, 좀 올리고 좀 여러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근데 오늘 랑스가 느낌이, 그러니까 니스가 이런 경우에 거의 들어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. 해외 배당이 이렇게 많이 빠지는 게 좀 느낌이 이상해요. 예, 느낌이 좀 이상하다는 거죠. 그래서 아약스랑 그 아탈란타랑 에버튼을 묶는 것도, 예, 괜찮은 방법 같고요. 예, 그런 것 같아요 지금. 예, 그 방법도 괜찮은 것 아딸, 아약, 에버튼도 괜찮은 것 같고요. 리로바, 아탈란타, 아약스 이렇게 묶어도 나쁘지 않고요. 랑스, 아딸, 아탈란타, 니스를 묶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예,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. 우리은행 벌써, 우리은행이 있고 봐요. 우리은행이 지금 앞서 나가죠. 예, 결과를 한번 볼까요? 우리은행이 앞서 나가잖아요. 이거 손보가 이겼네. 삼성화재가 근데 손보 못 이기면은, 예, 이거는 해체를 해야 되지 않나요? <laughs> 손보한테 두 번 이겼잖아요. 아, 이 게임은 틀렸네요. 그죠? 예, 제가 이거 두 개 예상을 했는데, 아니, 배당이 너무 없어, 이게. 1.49, 1.65. 해외 배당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. 이건 전자랜드가, 예, 이거는 거의 진짜, 이런 건 게임이 좋은 게임이에요. 예. 전자랜드가 저기 할 일이 없으니까. 근데 이게 좀 약간 불안했었죠, 이게. 우리은행 케이비가. 그리고 이거 삼성화재 이거는 제가 볼 때는 <laughs> 예, 삼성화재가 이 바람을 잡은 것 같아요, 이게 보니까. 예, 여기에 나도 쓸려버렸는데, 예, 이게 바람이었네, 바람. 이거 언더를 사는 게 맞는 거였네. 예, 어차피 서로. 근데 삼성화재가, 내가 왜 삼성화재를 봤냐면, 이게 홈에서 지금 세트를 많이 땄단 말이에요. 이런 식으로. 예. 세트를 요번에 안 따버리잖아요, 그냥. 예, 그러니까 손보한테 세트를 많이 땄거든요. 예, 손보한테. 근데 요번에 아예 그냥 제로를 만들어버리는, 이게 그러니까 데이터가 이게 0이 나올 수가 없는데 0이 나온 거예요, 지금. 예. 아무튼 오늘 이렇게 이 안에서 잘 골라보세요. 저는 이걸 한 네다섯 게임은 맞을 것 같아요. 느낌이 4게임 이상은 맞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은. 아, 근데 컵대라. 이게 다 컵대회잖아요, 지금. F가 다, 지금 FA가 다 붙었잖아요. 예, 이게 무승부도 배제할 수가 없어요. 예, 이건 뭐 감독 마음이니까. 예, 주전 빼버리면 무승부 나오는 거죠. 예, 그러니까 물을 좀 주의를 해주시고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